안녕하세요. 금손과 금손 사이입니다. 오늘은 미니 하트 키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카드 지갑에 이렇게 달아줘도 되고요. 아니면 이렇게 파우치, 저는 오늘 이 파우치에 달려고 만들거든요. 파우치 이렇게 달아서 포인트를 해줘도 되고, 이렇게 여러 가지 뭐 소품 같은 데 달아주면은 훨씬 귀엽고 포인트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이거는 매직링으로 시작을 하고요. 매직링은 손가락에 실을 두 번 감아주고 첫 번째 실에서 바늘을 넣고 두 번째 실을 가지고 오면서 이렇게 사슬로 매듭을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그러면 이제 매직링이 만들어졌어요. 그러면 이제 하트 만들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기에서 사슬 세 개 해주시고요. 그래서 두 길 긴뜨기를 두 번 해줄 거예요. 두, 두 길 긴뜨기는 한 번, 두 번 감아서 원 안에 넣어줍니다. 빼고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다시 할게요. 두 길 긴뜨기 두 번 감아서 링 안에 넣고 두 번 빼고 두 번 빼고 두 번 빼고, 이게 두 번, 두 길 긴뜨기예요. 이거를 두 번 해주시면 되세요. 한 번 했죠? 그 다음에 이렇게 옆으로 조금씩 당겨주면, 줘가면서 두 번 감고, 아, 두 번, 두 길 긴뜨기를 세 번 할 거예요. 죄송해요. 고 이렇게 잘, 잘 빠져요. 약간 실이 두 길 긴뜨기 두 번. 그럼 여기 좀 공간이 있잖아요. 이렇게 좀 당겨주세요. 옆으로 당겨가면서 해주세요. 해주세요. 그 다음에 한 번 더 두 길 긴뜨기 마지막이죠. 두 번, 두 번. 그것도 마찬가지로 당겨주시고 두 길 긴뜨기가 세 번 끝났죠? 그 다음에는 한 길 긴뜨기를 세 번 해주세요. 한, 한길 긴뜨기는 한 번 감아서 넣고 빼고 빼고, 이게 한길 긴뜨기죠? 한 번, 두 번, 세 번.
이것도 옆으로 좀 당겨 주시고요. 한쪽 면이 이렇게 윤곽이 잡힌 게 보이시나요? 여기에서 이제 사슬 한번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두 개 긴뜨기 한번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또 사슬 한번 또 해주세요. 이렇게 반쪽이 이제 완성이 됐고요. 그 다음에 반대편에도 똑같이 해주시면 되겠죠. 반대편에는 요 시작한 거 반대로 해주시면 되겠죠. 한길 긴뜨기 세 번 먼저 해줄게요. 한 번, 두 번, 세 번. 한길 긴뜨기 세 번 했고요. 그 다음은 이렇게 좀 당겨주시면 여기가 건 커지면 반대편 줄을 좀 당겨주셔서 원을 작게 만들어주세요. 그 다음에는 이제 두 길 긴뜨기 세 번 해주시면 되겠죠. 두 길 긴뜨기 세 번 해주세요. 두 길 긴뜨기 한 번, 두 번, 마지막 두 길 긴뜨기 세 번. 자, 이제 그래서 잠깐 바늘 빼주시고 이렇게 끝에 요 꼬리줄 있죠? 요거를 꼬리줄을 쭉 잡아 당겨주세요. 음. 하트 모양이 나왔죠? 그다음에 이렇게 하면은 하트 모양이 간단하게 만들어지고요. 네, 이렇게 키링을 할 거기 때문에 저희는 키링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줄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일단 여기에서 마무리로 하트 모양을 마무리해야 되니까 여기 구멍 안에다가, 아, 여기다가 빼뜨기를 해주세요. 빼뜨기. 구멍 안에다가 빼뜨기를 해주, 해주셨죠? 그럼 이렇게 하트 모양이 만들어졌고요. 이제 빼뜨기 한 그 자리에서 바로 고리를 만들어 줄게요. 고리는 이제 사슬을 한 스무 개 정도? 둘, 셋, 열, 아홉, 스물. 이렇게 해줄 거니까 스무 개, 스무 개 하면은 조금 짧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열 개 더, 해, 더 할게요. 서른 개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요런, 요런 카드 지갑에 달아주실 거면 한 스무 개만 해도 딱 길이가 적당할 것 같아요. 그럼 서른 개 했고요. 서른 개 하셨으면 요 이제 이렇게 빼뜨기로 마무리를 해주시면 돼요. 빼뜨기는 음, 요 뒤, 뒷부분, 요 고리 보이시나요? 초코 고리. 네, 여기다가 해주시면은 될 것 같아요. 빼뜨기는 근데 보셨을 때 그냥 제일 괜찮을 것 같은 자리, 그 이게 다 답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보시고 그냥 난 여기 하면 예쁠 것 같다 그런 자리에다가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도 뭐 사실 거의 제 마음대로 보고 하는 거기 때문에 음, 음, 이렇게 해서 빼뜨기를 하고 마무리를 해주고 오겠습니다. 네. 빼뜨기 해주고 왔고요. 그 다음에 뒤에 구멍을 한 번 더 쭉 코리실을 꼭 잡아당겨 주시고 요거 빼뜨기 한 끈 있죠? 요거 두 개를 묶어주세요. 어차피 뒷면이고 이렇게 걸어 놓으면은 이렇게 잘 안 보이기 때문에 그냥 매듭으로 마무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세 번 정도 묶어주세요. 세 번 정도 묶어서 이렇게 잘라주시면, 잘라주시면 이렇게 미니 하트 키링 완성되었죠? 이렇게 한번 달아볼게요. 그냥 구멍에 넣고 고리에 넣고 이렇게 빼면 이렇게 짠! 예쁘게 완성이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귀여운 하트 키링 만들어 봤습니다. 안녕.